우리 이 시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 하나님 저 왔어요 다 같이 찬양해 보아요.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하나님 저 왔어요.
좋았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이번에는 자기 이름 넣어서 하나님 저 왔어요 찬양해 보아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도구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복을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요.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해 볼게요. 두 눈은 반짝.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요.
안녕 친구들, 잘 지냈어요? 아, 어느 정도 더운 여름이 푹푹 찌는 여름으로 바뀌었어요. 우리 친구들 건강 잃지 말고 더욱더욱 쑥쑥 건강하게 자라나는 주의 자녀들이 되길 바래요. 선생님이 또 새로운 성경 구절을 준비해 왔어요. 우리 친구들도 잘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처음에는 선생님이 할게요. 두 번째는 우리 친구들 같이 해요. <clears throat> 시작할게요. 자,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삼십육 편 십삼 절 말씀. 아멘. 자, 선생님 같이 따라해요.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삼십육 편 십삼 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 모세가 태어났어요. 출애굽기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육 장 이십 절 말씀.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출애굽기 이 장 십 절 말씀. 아멘. 하나, 둘, 하나, 둘. 애굽 군인들이 남자 아기를 찾으러 다녀요. 임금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자 아기를 낳으면 강물에 던지라고 하셨어. 어서 남자 아기를 찾아보자. 남자 아기가 태어났어요. 아빠와 엄마는 조심조심 몰래 몰래 아기를 숨겼어요. 시간이 지나고 아기가 자라났어요.
목소리도 커졌어요. 쉬, 아가, 크게 울면 안 돼. 아빠와 엄마는 애굽 군인들이 아기를 빼앗아 갈까봐 아기를 꼭꼭 숨겨서 키웠어요. 아기가 자라자 아기의 목소리가 더 커졌어요. 아빠와 엄마는 이제 더 이상 아기를 키울 수 없었어요. 엄마는 고민 끝에 갈대 상자를 만들었어요. 조심조심 상자 안에 아기를 눕혔어요. 엄마와 누나는 둥실둥실 강물에 상, 갈대 상자를 띄웠어요. 아기가 둥실둥실 떠내려가요. 누나는 멀리 서서 아기를 지켜봤어요. 바로 그때 애굽의 공주가 강가에서 목욕을 하고 있었어요. 공주는 둥실둥실 떠내려오는 상자를 보았어요. 저 상자를 가져오너라. 네, 공주님. 공주는 상자 안에 아기가 들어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기가 상자 안에서 울고 있었어요. 공주는 아기가 너무 불쌍했어요. 아가, 너는 내 아들이란다. 내가 너를 지켜줄게. 공주는 이 아기를 모세라고 불렀어요. 모세는 물에서 건져냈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살려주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돌보아 주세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오늘 모세 이야기 잘 들었어요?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따라해 보세요. 갈대 상자에 있는 아기 모세가 두둥실 떠내려갔어요. 공주가 아기를 건져내었어요. 하나님께서 아기 모세를 살려주셨어요. 우리 하나님 은혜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살려주시고 또 돌봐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모세처럼 돌봐주셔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송으로 예배를 마치고 한 주간도 잘 지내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